그는 중국 역사상 유일하게 한미한 가문에서 태어나 천하를 개창한 황제였으며, 동시에 여섯 명의 강대한 제왕들을 종식시킨 인물이었다. 유유가 북벌의 대기를 들었을 때 북방의 오랑캐 정권들은 공포에 떨었다. 그는 건업 건강에서 군을 일으켜 천리를 삼키는 기세로 진격하였고, 남조 제일의 용장으로서 북벌의 발자취를 장안에까지 남겼다. 오늘 대랑은 중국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전신이라 불린 유유의 이야기를 살펴보려 한다. 남연의 군대는 동진의 변경을 자의적으로 침범하며 약탈을 일삼았다. 삼월 유유는 조정에 상표를 올려 북벌을 요청하였고, 사월 십일일 건강에서 출정하여 거수를 따라 북상하여 낭야에 이르렀다. 그는 행군 도중 요새를 세우고 군사를 주둔시켜 후진의 역습로를 차단하며 안전을 도모했다. 남연의 황제 모용초는 신하들을 소집해 대응 방안을 의논하였다. 정로장군 공손오르가 먼저 나서서 말하였다. 적은 먼 곳에서 가벼운 장비로 왔으니 신속히 싸움을 걸어올 것이다. 우리 군은 섣불리 교전해서는 안 됩니다. 상책은 대현산을 굳게 지켜 그들의 북상로를 차단하고, 사기가 떨어지면 정예 기병 이천을 보내 해안을 따라 우회 공격해 그들의 보급로를 끊는 것입니다. 동시에 단위에게 명하여 연주군으로 협공케 하고, 중책은 각지의 수비군을 동원해 대응하는 것입니다. 하책은 적을 대현산 안으로 들여보내고 평야에서 직접 맞붙는 것입니다. 모용초는 여러 차례 숙고했으나 국경 내의 물자를 불태우는 것을 아까워하여 결국 적을 대현산을 넘어오게 하는 방책을 택하였다. 그는 임치 남쪽의 평야에서 기병으로 진군의 보병을 충격할 계획이었다. 신하들이 모두 만류했지만 그는 고집을 꺾지 않았다. 대현산은 남북으로 뻗은 산맥으로 그 양쪽 골짜기는 산동 지역을 남북으로 잇는 요충지였다. 선진식이 제나라는 이곳에 묘행관을 설치하여 남쪽의 천엄이라 불렀다. 진군이 아무런 저항 없이 대현산을 통과하자 유유는 하늘을 가리키며 웃었다. 모용초의 행동은 예상대로다. 대군이 험지를 넘었으니 필사적으로 싸울 것이고, 연군은 간계를 잃고 반드시 무너지리라. 우리 군은 식량이 충분하여 보급에 우려가 없다. 저들은 멀리서 온 적이라 오래 버티지 못할 것이다. 모용초는 진군이 대현산을 넘어왔다는 소식을 듣고 장수 유약빙에게 명하여 광고성 수비를 맡기고 친히 기병 사만을 거느리고 유유를 공격하러 나섰다. 유유는 사천대의 군마차를 좌우 방패로 삼고 마차 위에는 깃발을 걸어 군을 방진으로 세웠다. 보병은 창을 세워 진영을 구축하고 서서히 전진하였다. 경무장한 기병은 측면을 감시하며 움직였다. 두 군은 임취 남쪽에서 격돌하였고 남연의 기병은 맹렬히 진군의 진영을 돌파하려 했으나 유유는 단단히 방어를 유지하였다. 전투는 해가 떠서 질 때까지 이어졌고 승부는 쉽게 나지 않았다. 이때 참군 허본이 유유에게 진언하였다. 남연의 대군이 모두 출전하였으니 임취성 안에는 노약자와 잔병만 남았을 것입니다. 한신이 초를 공격할 때에 계책을 본받아 기병 한 부대를 보내 소로를 따라 성을 기습합시다. 유유는 즉시 이를 수락하였다. 호본은 기병을 이끌고 연군의 배후로 우회하여 기습했고 잠시 후 임취성을 함락하였다. 모용초는 임취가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허둥지둥군을 돌렸다. 유유는 친히 북을 울리며 사기를 북돋았고 진군은 일제히 진격하여 연군을 대파하였다. 모용초는 패잔병을 거느리고 광고로 달아났다. 곧이어 진군은 광고성 아래에 도달하여 외성을 돌파하고 모용초를 포위하였다. 궁지에 몰린 모용초는 급히 후진의 요흥에게 구원을 요청하였다. 같은 해 칠월 동진조정은 유유를 북청주와 불기주의 자사로 임명하였다. 이와 동시에 유유는 군사들에게 성안을 향해 외치게 하였다. 삭제 또는 정정 필요. 요흥 요흥 맥락 확인 후 사용은 이미 후진에게 크게 패하였으니 너희를 구할 수 없다. 유유의 심리전과 회유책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광고성 안에 남연 관료와 백성들은 날마다 동진에 항복하였다. 결국 모용초는 대현산 이남의 땅을 내어주고 화친을 청하였으나 유유는 단호히 거절했다. 이때 후진의 용이 사신을 보내 유유를 만나게 하였다. 사신은 요흥의 전언을 전달했다. 모용씨는 우리 진국과 오랫동안 우호관계를 유지해왔다. 그런데 지금 진나라의 공세가 너무 심하다. 우리 군은 이미 십만 철기병을 낙양에 주둔시켰다.
만약 진군이 물러서지 않는다면 우리 군은 직진하여 너희와 전면전을 벌일 것이다. 유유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는 사신에게 냉정하게 말했다. 요응에게 전하라. 나는 본래 연을 멸망시킨 후 삼 년간 휴식하고 관중으로 나아가려 했다. 그러나 그가 스스로 올 테니 말 그대로 달려오게 하라. 유목지가 이 말을 듣고 다급히 타박했다. 평소에는 크고 작은 일도 반드시 나와 상의하더니 오늘은 어찌 그리 경솔한가. 그렇게 강경하게 대응하면 오히려 적을 자극할 뿐이다. 만약 관구가 함락되기도 전에 요응이 실제로 군을 보낸다면 어찌하겠는가. 유유는 웃으며 그를 달랬다. 이 이치를 잘 들어보라. 전쟁은 속도가 생명이다. 만약 진군이 정말 오려 한다면 필시 내가 사전에 계획을 알아차릴까 두려워 일부러 허세를 부린 것이었다. 내가 구위에서 원정을 개시한 지금 남연을 정벌한다는 것은 불가능했다. 용 또한 스스로도 벅차 타인을 구원할 여력이 없었다. 과연 유유의 예상대로 이때 후진 정권은 내후외환에 시달려 전혀 원군을 파견할 수 없었다. 초기에 서진의 군주 걸복건귀는 후진에 항복한 뒤 요응에게 여러 차례 출전을 명받았으나 요응은 그가 통제 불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장안에 머물게 하여 사실상 연금하였다. 그러나 걸복건귀는 남의 지배를 달가워하지 않는 인물이었다. 그는 기회를 엿보다 장안을 탈출하여 옛 땅으로 돌아가 스스로 진왕을 칭했고 서진은 다시 부흥하였다. 그 무렵 후진은 이미 요코와 전쟁의 수렁에 빠져 있었기에 서진을 신경 쓸 여유가 없었다. 북연의 천황고운은 자신이 공로도 없이 높은 자리에 오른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늘 불안했다. 그래서 일부 신진 세력을 의도적으로 중용했으나 그가 잘못 본 인물들이었다. 그가 키운 신하들은 결국 배은망덕한 자들이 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를 살해하였다. 풍바리군을 장악한 뒤 충신들의 추대로 북연의 새 천황이 되었다. 한편 북위에서는 주인공의 행운이 유유로 옮겨간 뒤 탁발규의 운세가 다하기 시작했다. 그의 아들 탁발소는 성격이 포악하고 법도를 무시했다. 탁발규는 크게 노하여 그를 우물에 던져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러서야 끌어올렸다. 이 일로 인해 탁발소는 깊은 원한을 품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탁발규가 그의 생모 하부인을 꾸짖으며 그 자식을 베어버리겠다고 하자 하부인은 놀라 아들에게 도움을 청했다. 그날 밤 십육 세의 탁발소는 무사를 거느리고 궁에 잠입해 부친을 시해하였다. 시위가 침입을 발견하고 소리쳤지만 탁발규는 잠에서 깨어나 무기를 찾지 못한 채 아들에게 살해되었다. 다음날 정오가 될 때까지 궁문은 열리지 않았다. 탁발소는 조서가 있다며 백관을 단문 앞에 모이게 하고 문 너머로 나에게는 숙부도 있고 형도 있다. 너희는 누구의 명을 따를 것이냐? 라고 물었다. 그제야 백관들은 탁발규의 사망을 알고 경악했으나 아무도 감히 소리내지 못했다. 조정은 즉시 혼란에 빠졌다. 얼마 지나지 않아 탁발규가 지정한 후계자 제왕 탁발사가 귀환하여 반란을 평정하고 탁발소는 폐위된 후 새 황제가 즉위하였다. 서기 사백십 년 정월, 모용초가 신하들을 소집한 지 꼭 일 년 만에 그는 성루에 올라 신하들을 조회하며 성 아래의 동진군 진영이 웅장한 것을 보고 눈물을 흘렸다. 그러나 끝내 항복하지 않았다. 곧 유유가 총공격을 개시했고 모용초는 돌파에 실패하여 생포되었으며 건강으로 압송되어 참수되었다. 이로써 남연은 멸망하였다. 손은의 반란을 계승한 노순은 유유가 북벌 중일 때 동진 조정이 공허한 틈을 타 사백십 년에 병을 일으켜 북상하였다. 그는 건강을 공격했고 동진의 명장 화오와 오계가 순양에서 출병했으나 예장에서 패전하고 전사했다. 노순은 기세를 몰아 장강을 따라 진격했고 조정은 충격에 휩싸였다. 이때 유유는 북벌에서 돌아와 건업건강에 도착한 참이었다. 그는 노순 토벌을 준비했으나 부장 유이지가 먼저 출병했다가 대패했다. 그 사이 노순은 강주를 함락시키고 휘하 병력이 십만 명을 넘었다. 반면 유유의 군대는 북벌의 피로에서 아직 회복되지 못해 건업 건강에서 병력을 충원하고 석두성의 방어를 정비할 수밖에 없었다. 곧 노순의 대군이 건강성 아래에 이르렀다. 유유는 한편으로 정면 대치를 벌이면서 다른 한편으로 건의장군 손처에게 명하여 해로를 따라 광주의 노순 본영을 기습하게 했다. 양군은 뇌지에서 결전을 벌였고 노순은 대패하였다. 그는 잔병을 거느리고 광주로 퇴각했으나 이미 광주는 손처에게 점령당한 뒤였다. 절망한 그는 교주로 달아났으나 결국 교주자사 도해도에게 피살되었다. 수년에 걸친 소는 노순의 난은 마침내 평정되었다. 전후로 유유는 태위에 봉해졌고 중추감 유목진은 태위사마로 임명되었다. 한편 서북의 여러 정권들도 서로를 침공하고 있었다. 남량은 후진의 명을 받아 고장성을 계승했으나 곧 북량에게 함락되었다. 막 재건된 서진은 정세를 살펴 후진의 사신을 보내 항복했고, 농서릉북 흉노자포 제군사를 겸한 정서대장군이자 충무선우 하나망에 봉해졌다. 그러나 불과 일 년 만에 걸복건귀는 조카 걸복공부에게 살해당했다. 공부는 곧 도주했고 전규의 아들 걸복치반이 뒤를 이어 대장군 하나망을 자칭했다. 동진이 반란을 평정한 뒤 유의는 위장군으로 임명되어 경기, 영진, 옹사주의 군사를 총괄하는 도독 겸 형주자사가 되었다. 얼마 후 그는 유유에게 광교 이주의 군사권까지 요구했다. 유유가 그의 말을 듣고 믿자 원래 강직하고 고집이 센 유의는 결국 반심을 품게 되었다. 그러나 그는 알지 못했다. 하늘이 이미 제왕을 유유에게 주었으니 그를 반드시 교만하게 만들어 망하게 할 운명을 정해두었음을. 이것은 사실 유유의 계책이었다. 머지않아 유의가 자칭하고 당숙 유번을 청주로 보내 자신의 부장으로 삼게 해달라고 요청했다. 유유와 가인은 이를 허락했다. 그러나 유번이 수도로 들어와 황제에게 하례를 올리자 곧 황제 명의로 조서를 내려 유의의 모반 죄상을 공개하였다. 조정은 수도의 유번과 유의의 동당 사원을 추살하고 이어 직접 군을 이끌어 유의를 토벌하였다. 왕진학은 유번의 군대로 가장하여 강릉에 잠입했고 혈전 끝에 유의는 패주하여 자결했다. 조정은 사마유지를 청주자사로 임명하였다. 경주가 평정된 뒤 유유의 시선은 혼란을 틈타 세력을 확장한 교종으로 향했다. 이때 나라가 대체로 안정되자 유유는 이제 교종을 제거할 때라 판단했다. 그는 의리를 내세워 서양태수 주령성을 익주자사로 임명하고 함께 장강을 따라 성도를 공격할 계획을 세웠다. 공격로는 내수부강, 중수, 타강, 외수민강의 세 가지가 있었다. 사백십삼 년 오월 주령성는 백제성에 도착하자 유유가 미리 준 밀서를 열어보았다. 편지에는 대군은 민강을 따라 성도를 공격하고 또 장강의 수로를 따라 광안을 취할 것이다. 노약자와 부상병은 큰 선박에 태워 부강을 따라 황호로 진격하라 고적혀 있었다. 이리하여 삼노의 대군이 은밀히 움직였다. 교종은 과연 부성에 중병을 배치해 수비했다. 주령성는 대군을 거느리고 민강을 따라 평모에 도달하자 촉군이 강을 따라 진지를 구축하였다. 그는 북한의 적을 맹렬히 공격하여 적을 격파하고 곧장 성도로 진군했다. 이때 강서 방면의 군사도 승리하여 교종은 성도를 버리고 도주하였으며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교씨 정권은 완전히 멸망했고 그들의 나라가 선포된 지 겨우 구 년 만이었다. 같은 해 유유는 조정에서 동진 이래 가장 엄격한 토단법을 시행했으니 이를 의토단이라 한다. 그는 토단을 빌미로 북방에서 남하한 세가 대족을 억누르고 인구를 조사하여 조세를 늘렸다. 그 결과 호강들이 숙연해지고 지방은 질서가 잡혔다. 그러나 북부병 집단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진기서연 청삼주의 교민들은 토단의 대상에서 제외되었는데 이들이 바로 북부병의 주력 구성원이었다. 같은 해 하련발발은 대규모 개원을 추진하고 민십만을 징발해 삭방수 북쪽, 흑수 남쪽에 도성을 건설하였다. 그는 정벌을 일으켜 천하를 통일하고 만방을 제어하겠다고 선언하며 새 도성을 통만성이라 명명했다. 이어 그는 자신의 조상이 모친의 성을 따라 유씨로 바꾼 것이 부당하다고 주장하며 제왕은 하늘의 아들이니 천의 빛과 기운을 계승해야 한다고 하여 스스로 성을 하련으로 바꾸었다. 이로써 흉노계의 영주 하련발발이 역사 무대에 공식적으로 등장했다. 남량의 이복부가 공개적으로 반란을 일으켰다. 그러나 이때 남량은 이미 수년째 기근이 이어졌고 북량 서진과의 전쟁이 끊이지 않아 국력이 쇠퇴한 상태였다. 그럼에도 남량왕 독바력단은 신하들의 반대를 무시하고 태자 독바로태를 월도성 수비에 남기고 자신이 직접 군을 이끌고 이복부를 토벌하러 갔다. 인근의 서진 군주 걸복집안은 이 소식을 듣고 천재일우의 기회를 잡아 기병이만을 거느리고 월도성을 급습했다. 위급한 순간 성내의 독바로태는 함께 수비하자는 한족 고문들을 의심하고 그들을 월도 내성에 가두었다. 이로 인해 성의 방어는 허술해졌고 단 하룻밤 만에 월도성은 함락되었다. 전선에서 이복부를 격파하고 개선하던 독바륙단은 이 소식을 듣고 당황하여 서쪽으로 피신했으나 부하들은 흩어져 달아났다. 그는 북장군 단구를 보내 달아난 병사들을 수습하게 했으나 단구 또한 돌아오지 않았다. 결국 독바륙단은 서쪽으로 달아나 항복했고 일 년 뒤 걸복치반에게 독살당했다. 이로써 남량은 건국 십팔 년 만에 멸망하였다. 이 무렵 유이의 뒤를 이어 청주를 다스리던 사마유지는 재임 중 백성의 신망을 얻었다. 진 왕실의 종친이었던 그는 자연히 유유의 의심을 사게 되었다. 사마휴지의 아들 사마문사는 성격이 포악하고 협객들과 어울리기를 즐겼다. 어느 날 그는 건강에서 한 관리를 살해했다. 유유는 이를 구실로 사마문사를 체포하여 사마휴지에게 보냈다. 이는 곧 아버지의 손으로 아들을 처형하라는 뜻이었다. 그러나 사마유지는 아들의 작위를 박탈하는 선에서 그치고 유유에게 사죄의 편지를 보냈다. 이 일로 유유는 사마유지가 장차 반역을 꾀할 것이라 확신했다. 반년 후 그는 다시 사마유지의 차남과 조카를 체포해 처형하고 조정에 상소하여 자신의 사위인 황학에게 명을 내려 청주자사로 하여금 군을 일으켜 사마휴지를 토벌하게 하였다. 사마수의 전투가 패배로 끝난 뒤 그는 후진으로 투항하였다. 일련의 내란 진압을 거치며 환연의 반란 이후 동진 내부에서 분열되어 있던 각지의 할거 세력은 유유에 의해 하나하나 제거되었다. 이로써 동진 영토 내의 대권은 모두 유유 일파의 장수들이 장악하게 되었다. 다시 형주를 평정한 유유는 태부이자 양주목으로 승진하였으며 여상전에서 조회할 때에도 절도를 굽히지 않는 권신으로서의 위세를 드러냈다. 이후 그는 연주자사로 임명되고 남진주를 통할하였으며 이로써 유유는 총 이십이 개의 주를 관할하게 되었다. 과거 두 차례에 걸친 그의 북벌의 위협은 지금도 사서 속에서 찬연히 빛난다. 서기 사백구 년 그는 친히 대군을 이끌고 남연을 정벌하였다.
그가 직접 배치한 월진 진영은 철기병단을 돌파하여 임거 전투에서 적의 후방을 기습하고 단번에 관고를 함락시켰다. 그는 모용초를 토벌하여 건국 십삼 년에 불과한 이 정권을 멸망시켰다. 북위와의 전투에서도 그는 황하 서쪽에 진영을 두고 황하 부관에 병력을 배치하였다. 불과 이천 명의 보병으로 북위의 삼만 정예기병을 격파하여 전술 배치와 전장 운용에 뛰어난 군사적 재능을 과시하였다. 서기 사백십육 년 유유는 다시 한번 후진을 정벌하기 위해 북벌에 나섰다. 그는 군을 다섯 갈래로 나누어 서쪽으로 진군하게 하였고, 왕진학이 평군을 거느리고 동관 방면으로 진격하였으며, 본인은 주력을 이끌고 장안을 공격하였다. 여홍은 마침내 항복하였고 삼십사 년 동안 존속한 후진 정권은 이로써 멸망하였다. 그가 출정할 때마다 쇠창이 번쩍이며 하늘의 별이 떨어지는 듯했고, 철마의 굉음은 천둥처럼 하늘을 가르며 울려 퍼졌다. 산천을 삼킬 듯한 그의 기세는 마치 산에서 뛰쳐나온 맹호와 같았으며, 남연의 선비 철기병은 그 기세에 겁을 먹고 무너졌고, 북위의 유목군단은 이름만 들어도 두려움에 떨었다. 그가 후진의 관중 지역을 평정하자 이 지역의 지리적 질서와 통치 체계는 완전히 붕괴되었다. 매 전투마다 그는 몸소 전장에 나서 선봉을 이끌었고, 혹은 군막에서 전황을 계산하여 천리 밖에서 승리를 거두었다. 그의 휘하 장수와 병사들은 모두 그를 충심으로 따랐으며 전장에서 하나같이 용맹을 떨쳤다. 이러한 일련의 찬란한 군공은 진주에서 관중에 이르기까지 황하에서 회하에 이르는 광대한 영토를 정복하게 하였고, 그의 명성은 동진조정 안팎에서 날로 높아졌다. 황제가 그를 송왕으로 봉하고 구위를 더하였으며, 여상전에 조회할 때마다 문무백관이 그에게 충성을 다하였다. 국민과 백성들은 그의 귀환을 간절히 기다렸고, 이러한 위대한 전공은 그가 장차 독립적인 정권을 수립할 정치적 자산이 되었으며, 동시에 유송왕조가 등장하게 되는 역사적 초석이 되었다. 그가 용포를 입고 건강의 궁전에 오를 때 역사의 수레바퀴는 이미 동진의 폐허를 짓밟고 진화가 남북조 대립의 새 시대를 향해 굴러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천리를 삼킬 듯한 기세의 호랑이와도 같은 장대한 서사 속에 영원히 새겨졌다.